월드 페스티벌 2 0 1 1대인원 진행가 택배을획사감사나운니다 자, 상큼한 일곱 소녀 에이핑크의 공연으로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. 아, 2012 K-POP 월드 페스티벌 창원에서 열리고 있는데요. 두 번째 대회인데, 어, 소라 씨는 작년에 벌써 MC를 했었다면서요? 네. 아, 소감이 남다르시겠어요? <laughs> 네, 지난해에 이어서 이번에도 이 자리에 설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. 그리고 또 오늘은 작년과 다르게 저희 시크릿의 지은 씨와 함께 할수 있어서 더 끈끈하게 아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죠, 지은 씨? 네, 저도 이렇게. 뭐, 어, 빈자리가 하나 찾아볼 수가 없을 만큼 네. 많은 분들이 이곳 상원 시청한 광장을 찾아주셨습니다. 그런데 K-POP 월드페스티벌은 여기 오신 분들, 상원 시민들만 보고 있는 게 아닙니다. 어... 저희 KBS의 위성 채널을 통해서 전 세계 수많은 K-POP 팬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. 네. 우리 지은 씨, 손아 씨, 네. 해외 팬들을 위해서 네. 다른 사람 말로 인사를 해주시죠 <laughs> 어, 그러면 저희가 일본 활동을 한 적이 있으니까 네. 일본 팬분들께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네. 어, 싱크라터너 지은. です <laughs> あ今日はあ私たちが MC なのであ最後まで楽しんでもらえるように頑張ります